도리랑
순이랑.
순이야, 우리 오늘은 영화 보러 가자.
우와, 좋아.
<laughs> 여기 앞에 허수아비가 나오는 영화인가 봐.
호수아비가 춤추는데?
허수아비가 덩실덩실덩실. <laughs> 재밌는 영화인가요?
그런가 봐.
<laughs> 우리 그러면 한번 시작해보자.
알겠어.
나는 그러면 하드 모드로 해야지.
순이는 이지 모드.
오, 도착!
도착!
<laughs> 여기는 바로 영화관이죠.
우와, 영화관이 왜 이래?
어? 순이야, 여기 봐.
어?
어, 좀비다, 좀비!
우와, 좀비다, 좀비!
<laughs> 영화관이 좀비들한테 점령당했나봐.
어, 그런가 보네.
이거 봐, 나가는 길도 레이저로 막혀있어.
아, 나갈 수가 없다니.
으, 큰일 났다.
<laughs>
<laughs> 여기는 뭐지? 여기에 안내해주는 친구가 있어.
어, 새파랗게 질렸어.
순이야, 영화가 살아났대.
영화가 살아나?
응, 우리 빨리 여기서 탈출해야 될 것 같은데요?
오, 좀비를 피해서.
가보자, 가보자.
네?
<laughs> 여기는 영화관에 있는 오락실이구만.
어, 이거 피해야 되나 봐.
응, 여기 마리오처럼 게임기를 피해야 돼요.
띠랑띠랑띠랑.
<laughs> 저장. 아니, 이거 뭐지?
어?
어, 좀비들이, 와. <laughs> 이거 좀비 혓바닥인가요?
와. <laughs> 뭐지 이게?
혓바닥 같다, 그치?
응, 피해야겠어.
<laughs> 여기 피해서.
이렇게.
어, 친구는 잡혔고, 뭐야?
우리는 점프 점프.
우리는 안 잡히고요.
오!
<laughs> 여기는 어디게?
으, 이거 뭔가 이상한 냄새가 나잖아.
<laughs> 좀비 냄새 난다, 그치?
응.
여기는 원래 팝콘 사는 곳인데.
어, 저거 팝콘 먹고 싶은데?
어, 좀비다, 좀비!
오!
좀비 엉덩이!
엉덩이 보잉 보잉 보잉.
<laughs> 뿌잉뿌잉 좀비를 지나서. 여기 엄청난 레이저가 있잖아.
어디 어디?
순이는 레이저 안 보여?
오, 순이는 없어.
<laughs> 이건 바로 어려운 모드에만 있는 거군.
오호.
<laughs> 여기 바닥이 다 깨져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알겠어?
위에 통과!
통과.
<laughs> 좀비들이 진짜 많네.
좀비들이 순이야 도리야 우리도 같이 가자.
<laughs> 배고픈가 봐. 이렇게 침을 흘리고 있잖아.
어, 안 돼, 더러워.
<laughs> 계속 가보자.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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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이쪽으로, 이쪽으로. 어? 여기 문 있다.
여기 뭐 있다.
순이야, 이 문을 열면은 깜짝 선물이 있대.
깜짝 선물?
순이 한번 열어봐, 열어봐.
열어볼까?
순이한테 선물을.
어? 이게 뭐야? 으악, 안 돼!
아니!
<laughs>
<laughs> 무슨 일이에요?
순이 산산조각 났다고!
나도 가보자, 나도.
오!
우악, 소리다!
오!
우악, 잡혀간다!
잡혀간다 소리!
<laughs> 깨구닥!
<laughs>
<laughs> 순이야, 여기 엄청 거대한 손이 있네.
그러니까 말이야, 저리로 가면 안 되겠어.
그렇다면 이쪽은 길이 아니고, 응, 여기 화장실로 들어가 보자.
이쪽 화장실로 가보자. 어, 안녕 친구.
어, 친구 있다, 친구. 순이야, 저기 있는 문을 열어야 된대.
무슨 문?
저기, 저기 앞에.
어, 이거?
어, 환풍기 안에 들어가야 돼요.
똑똑똑똑.
그리고 여기 아래 열쇠가 있다는데?
열쇠가 있다고?
우와!
어?
화장실 구멍이 뚫렸잖아.
우와, 이게 뭐야?
어, 여기 파리가 윙윙윙.
<laughs>
<laughs> 여기에 열쇠가 있다고요?
어, 도리 조심해.
여기 있다, 여기. 여기에 레버를 당기면 문이 열리겠죠?
좀비가 자고 있다고.
<laughs> 우와, 순이야, 환풍기 열렸어.
열렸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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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다시 가보자.
다시 여기로 올라가서 냄새나는 화장실을 탈출해요.
응?
어, 순이 왜 안 오지?
올라왔어.
<laughs> 순이 응가하는 줄 알았잖아.
아니야, 수이 좀비한테 잡힐 뻔했다고.
<laughs> 여기는 어딨지?
어디로 가야 되지?
우와, 여기 탈출!
와, 탈출!
어, 순이 여기 문이 안 열리는데?
이게, 이게 뭐지? <laughs> 다른 쪽으로 가보자.
이쪽이 아닌가 보다, 그치? 다른 쪽으로 돌아서 가자.
영차, 영차.
순이 잘 따라오고 있지?
응, 여기다.
오, 이쪽이군!
오!
<laughs> 탈출해주고.
어,
순이야, 이거 조심하세요.
어, 아!
어, 역시 순이는 다 했건.
<laughs>
<laughs> 그럴 줄 알았지?
수이 다시 간다!
내가 조심하라고 했잖아.
조심해서 갈게. 있어봐. 어.
오, 토끼 더 당했다!
안 돼!
<laughs> 토끼 놔두고 가야겠구만.
<laughs> 도리 빨리 가고 있어. 나 빨리 갈게.
응, 여기 또 환풍구 있으니까 내가 길 찾아볼게요.
응?
음, 길이 어딜까요?
이렇게, 이렇게.
응, 여기는 바로 탈출할 수 있군.
쏘. 어, 도리 나도 갔어.
순이야, 여기 부수고 내려오면 돼.
알겠어?
오, 또 좀비 소리가 난다. <laughs> 내려오세요.
둥다둥다! 에?
여기 쓰리디 안경을 밟고.
우와, 안경이다.
와, 이 친구 좀비한테 물렸나봐.
우와, 안 돼. 친구 혓바닥이 낼름낼름.
<laughs> 우리한테 메롱 아닌 건가요?
어, 그런 거 같은데?
메롱 메롱 메롱.
메롱 메롱.
<laughs> 우와, 순이야, 여기도 좀비가 있어.
어, 조심조심.
조심조심. 여기 바닥에 좀비의 침이 엄청 떨어져 있잖아.
맞아, 이거 닿으면 우리 좀비 된다고.
왜 이렇게 침이 많은지 알아요?
왜?
순이가 먹고 싶어서 그렇지.
순이 먹고 싶으면 안 되지.
<laughs> 토끼가 먹고 싶어서 군침 흘리는 거야.
어, 그럼 빨리 도망가야겠다.
<laughs> 이쪽으로 이쪽으로.
내가 먼저, 내가 먼저. 가자, 가자.
호쩌쩌 호쩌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통과하면 되죠.
자. <laughs>
<laughs> 다시 환풍구로 들어가 보자.
응?
오, 내리막길 가자.
와, 달려, 달려.
디디디디디디 어디?
와! <laughs>
<laughs> 재밌어 재밌어.
재밌다.
우리는 다시 영화관 안에 들어왔나 본데?
어?
어? 여기로 가야 되나요?
거기야?
오, 이쪽이다 이쪽.
오!
아니, 순이야, 친구가 팝콘 먹고 잠들었어.
친구 여기 있으면 좀비한테 물린다고.
띠르랑 콩콩콩콩. <laughs> 팝콘이 맛있나 보네.
가자, 가자.
왜 거대한 팝콘이다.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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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도리 어디 갔지?
<laughs> 순이야, 여기 바닥에 있는 거 밟으면 안 돼요.
바닥에 없어, 순이는.
응, 공중에 떠 있는 건 밟아.
알겠어, 이렇게.
이게 공중에 있는 것만.
와, 근데 팝콘이 곰돌이 같이 생겼어.
어, 그러네?
곰돌, 곰돌이.
우와, 빠질 뻔했다. <laughs> 귀엽게 생겼네, 팝콘이.
이제 이쪽으로 가면 돼.
응, 이쪽으로.
우와.
우와, 좀비 저기 붙어있잖아.
우와, 저기 뭐야?
스파이더맨 좀비다, 그치?
맞아, 엄청 멋있다.
어, 저 친구들 침을 많이 흘리고 있는데요.
어, 피해야 돼, 피해야 돼. 으, 자, 자, 자.
<laughs> 이쪽으로, 이쪽으로.
안녕.
나는 근데 어려운 모드 맞나요?
도리 안 어려워?
이 정도는 아주 아주 쉽지.
오호!
<laughs> 내가 잘해서 그런가 보다, 그치?
그런가 봐.
이쪽으로. 우와, 영화관이다!
우와, 이게 영화 볼 수 있... 어?
어, 좀비가 있는데?
좀비가 있는데?
그래, 일단 영화 보자, 앉아서. 좀비님들, 우와, 어디, 어디, 어디!
우와, 우와, 우와! 빨리 간다!
<laughs> 어?
어?
순이야, 우리 영화 속으로 들어왔나봐.
여기 영화 속이야?
여기 불났는데요?
불이야, 불!
불이야, 불! <laughs> 여기 뭐지?
밖으로 나가야 되는 것 같은데?
어, 이 농장에서 나가! 이렇게 적혀있어.
그럼 이거 사다리 타고 가자.
응. 순이야, 이거 우리 그 할아버지 농장 같지 않아요?
오, 그러네!
할아버지도 이런 농장에서 불 질렀잖아.
어, 할아버지 밖에 계시나 보다.
응, 가보자.
어, 이상한데?
여기 호박 주스를 피해서 호박죽은 맛있죠?
호박주스! <laughs>
짭짭짭짭짭. 이쪽으로? 이게 대체!
여기 맞아! 오!
<laughs> 여기 뒤에 길이 있네.
우호!
우와, 순이야, 풍선 좀 봐, 풍선.
어, 풍선, 풍선!
우와, 풍선 도망간다.
도망간다! <laughs> 둥실둥실!
둥실둥실둥실. 풍선을 잡아라. 우와, 터졌다.
어?
<laughs> 여기는 뭐지?
응?
어, 절대 탈출할 수 없을 거라는데요?
어? 안 되는데?
여기는 미로인가 봐.
우와, 이거 옥수수 밭 같아.
옥수수 맛이라고?
어, 봐봐, 이거 옥수수잖아.
어디가 옥수수예요?
이거 옥수수 나기 전에 이거 나무잖아.
어? 순이는 옥수수로 보여?
도리는?
나는 스프로 보여, 그냥.
그래?
응. 어, 순이랑 나랑 다르군.
이상하네?
순이 어디 갔어?
순이 여기 뒤에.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 순이랑 나랑 길이 완전 다른가 보네.
아, 길이 다른가 봐.
우와, 난 더 어려운 것 같아.
에?
<laughs> 순이야, 그러면 각자 탈출해보자.
어, 나 왔는데?
순이 벌써 갔어?
뭐지?
어, 나는 복잡한데.
<laughs> 순이 쉽지롱.
<laughs> 난 여기 바닥에 막 안개도 깔려있어.
음,
<laughs> 무섭게 생겼지만 나는 탈출할 수 있죠.
저기 도리 망토 보인다. <laughs> 저기 혼자서만 왔다 갔다 거리잖아.
망토 뭐야? <laughs> 길을 못 찾고 있어.
도리 여기야, 여기.
오, 저기다, 이쪽, 이쪽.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예! 탈출했지?
오호.
I see you.
뭐?
우리가 보인다는데요?
뭐지?
<laughs> 우리가 어디서 보이는 거지?
어딨어요?
계속 가보자. 우와! 우와! 호섭이!
우와, 뭐야?
우와!
호섭이!
<laughs> 순이야, 호섭이 나타났어!
<laughs> 호섭이 춤추면서 오잖아.
우와, 잡히겠다! 잡히겠다! 잡히겠다!
오, 멋쟁이 호섭이.
<laughs> 도망쳐!
잡아봐라.
도망쳐! 이쪽으로, 이쪽으로!
수이 도망쳐. 으악!
우와, 탈출!
너 잡혔어.
<laughs> 순이는 잡혔구만.
<laughs> 왜 내가 잡힌 거야?
<laughs> 이거 봐, 순이 때문에 군침 흘린 거라고 했잖아.
어, 나 다시 다시.
맛있는 순이 덕분에 군침이 줄줄줄 나오죠.
순이 맛 없다고요.
<laughs> 토끼는 맛있어.
<laughs> 토끼 맛 없어. 도망쳐 도망쳐.
토끼 탈출!
토끼 탈출!
어, 순이 또 잡혔는데?
또 잡혔어?
순이 여기 저장 눌렀어?
뭐지?
오, 다행이다, 다행.
어, 어, 됐다, 됐다.
<laughs> 순이 다행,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순이 다행이네요, 그래도.
응!
응, 계속 가보자.
계속 가보자. 거미줄을 피해서.
여기 있는 거미줄을 피해서.
도리 여기, 여기.
우와, 나 거미줄이 왜 이렇게 높지? 거미줄이 진짜 높아.
어, 그거는 당연히 하드 모드니까 못 본 거지.
응. <laughs> 여기도 지내고.
응?
여기 빠지면 안 될 것 같아, 그치?
와, 여기 엄청 무서운데? 빨리 가.
저기 호수아비 있어, 호수아비.
와, 저기 있다, 저기 있다.
<laughs> 있죠, 있죠.
잠깐만.
한겨울에 밀짚 모자.
그거는 눈사람인데?
이거 눈사람 놀인데? <laughs> 둘 다, 둘 다 밀짚 모자 쓰고 있어서 그래.
<laughs>
순이 여기 뭐가 있다.
뭐야?
이쪽에 집으로 돌아가 보면,
어, 열쇠? 열쇠인 것 같은데?
우와, 열쇠가 필요한가 봐.
어, 열쇠를 찾아야 되나 봐.
응, 열쇠 찾으러 가보자.
아?
여기 집안에 들어가야 되나 봐.
어, 똑똑똑.
똑똑똑. <laughs> 우와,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안녕하세요. 어디?
여기 바닥에 열쇠를 가지고,
어, 열쇠가 바닥에 있었네?
황금 열쇠를 가지고 여기 무시무시한 곳을 탈출해보자.
응?
이쪽, 이쪽. 오, 여기 옥수수 있네.
옥수수 있어?
어, 아까 순이가 본 거.
어, 순이 아까 이거 했어.
<laughs> 여기 있구만. 문을 열어주고 내려옵니다.
응?
오, 순이 여기 친구도 있어.
친구?
친구들도 탈출하고 있나봐.
오, 친구들 여기서 기다렸어.
<laughs> 같이 영화 보랐군.
우리 이거 열어보자.
이걸 작동시키면 뭐가 생기는 거지?
어, 됐다. 나간다.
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순이 먼저. 점프, 점프, 점프.
나들어주!
예!
호짜짜! 호짜짜!
우리 못 오게, 우리 못 오게.
<laughs> 순이야, 영화 밖으로 나갈 수 있나봐.
<laughs> 오!
다시 나가자, 다시 나가자.
오, 가자, 가자.
가자!
우와! <laughs>
우리는 영화 밖으로 다시 탈출했죠.
어, 이제 집에 갈 수 있나?
응. 여기 친구한테 한번 물어보자.
응?
우와, 순이야, 여기 불빛을 피해서 탈출해야 된대.
불빛?
어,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오!
여기 바닥에 불빛을 조심해서.
우리를 찾고 있나 봐.
응, 이쪽으로, 이쪽으로. <laughs> 우리를 감시하고 있는 거라고.
이렇게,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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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조심조심 바닥에 불빛을 피해서 끝까지 가지고.
응? 이렇게, 이렇게.
레이저도 있다 그랬는데.
레이저?
응, 어, 여기 있네.
어디, 어디? 오!
여기 레이저가 있군.
점프! 이 정도는 식은 죽 먹기지. 점프, 점프! 어, 어디로 가는 거야?
어쩌쩌쩌. 아, 깨구나.
도리 어디 갔어? <laughs> 공룡구이 됐지.
<laughs> 공룡구이 됐다. <laughs> 다시 한번 살아나서 갑니다.
도리야, 여기 양갈래 길이라고.
오, 순이야, 너 이상한 곳에 갇혔어.
어디?
Get out, get out, 여길 떠나. 아이, 깨구나.
<laughs>
<laughs> 이상한 곳에 잡혀왔나봐요. 다시 돌아갈게요.
응?
어? 순이야, 나 여기 갇혔어.
어디?
이상한 곳에 갇혔어.
어디?
알 수가 없는데 여기가 어딘지?
응?
와, 나왔다 나왔다. 오, 나 뉴비 됐다.
어, 이거 도리야?
어, 나 뉴비 됐잖아.
도리 왜 이렇게 변했어?
<laughs> 이럴 수가.
근데 도리랑 똑같이 대머리네.
어, 돼버린 건 똑같네요.
<laughs> 도리대요, 도리.
<laughs> 이럴 수가. <laughs> 순이야, 나 영화 속에 갇혔나봐.
대머리 도리. <laughs> 어!
그리고 이 뉴비가 나왔나 본데요?
그쪽으로 가는 거야?
이쪽에 길 있는데 나는?
어, 여기도 길도 있는데?
순이랑 나랑 다른가 보다.
나 양갈래야, 길이.
이쪽으로 오세요.
어, 여기 레버 당기는 게 있어.
어, 그거 당겨야 되네. <laughs>
도리 어디 간 거야? <laughs>
어, 여기 저장 있는데?
어?
아, 순이야, 여기 레버를 당겨야 이 문이 열리나 봐.
아, 그럼 난 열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다시 가야지.
아, 다시 가야 되잖아. <laughs>
도리 뭐야? <laughs>
나 뉴비라서 헷갈려서 그래요.
도리 안녕. 나는 먼저 간다. <laughs>
난 대머리 뉴비가 했지. 깨꼬닥. <laughs> 어?
어?
너 다시 도리로 돌아왔다.
도, 도리 왜 거기서 도리 갑자기 거기서 나왔어?
예, 예, 예. <laughs> 나 다시 도리가 됐죠?
응?
역시 이 영화는 좀 이상하군. 여기 레버까지 와서 당겨주고, 그러면 순이가 들어가 있는 곳도 열리죠.
응?
<laughs> 너 그래 깨꼬닥하면 거기 위로 올라갈 것 같은데? 깨꼬닥하면은 순이한테서 부활! 쪽!
와, 여기 여기.
<laughs> 그러면 계속 가볼까요?
응?
이쪽으로. 응? 저기 무슨 상자들이 온다.
뭐야?
우와, 여기 상자들을 피해야 되나봐.
오, 떨어져.
어디 순이! <laughs> 순이 조심하세요.
<laughs> 알겠어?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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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 무시무시한 곳이다.
다시 돌아가, 다시 돌아가, 다시 돌아가. <laughs> 여기 선풍기 때문에 그래.
다시 가, 다시. 이거 먼저 점프 점프 하면서 가야겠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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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여기 숨어, 여기 숨어주고.
어, 여기 숨어, 숨어. 어, 숨어, 숨어, 숨어. <laughs>
상대들이 지나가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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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가자, 가자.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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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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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여기.
여기 또 숨어주고.
응?
<laughs> 순이 이거 완전 재밌는데?
빨리 가보자. 이쪽으로.
시원한 바람을 타고
어, 어, 여기, 여기, 여기. 어, 어, 어.
한 번 더 쉬고 한 번 더 쉬고. 상자들을 기다렸다가 상자들이 지나가면 지금이다!
아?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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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지금! 헛, 헛, 헛! 탈출!
예! <laughs> 탈출하면 되죠? 어?
어?
순이야! 우리 드디어 바깥으로 나왔어!
바퀴다, 박!
영화관 밖으로 나왔죠?
도리 못 타고 있어?
우와! 자동차 생겼는데요?
이게 뭐야?
순이야! 우리 이거 타고 가나 봐!
우와, 재밌겠다!
가자 가자! 자동차 경주!
고고!
<laughs> 점프!
우와!
우와, 자동차 빠르다!
아, 진짜 재밌네!
<laughs> 점프!
어? 점프!
이거 뭐지?
우와!
띠용띠용! <laughs> 날아주고.
뿅뿅뿅! 오! 어, 저기가 끝인가 봐!
저기가 마지막인가 봐.
자!
점프해주고요.
슈르륵 슈르륵.
호쭈쭈쭈쭈 자동차.
점프!
마지막 점프.
순이가 일 등 해야지.
<laughs> 나는 그러면 이 등이죠.
어링!
꼬리. 어? 순이야, 나 이거 봐.
도리 왜, 왜 그러고 있어?
<laughs> 나 떠다니는데?
<laughs> 도리 오늘 왜 이렇게 오류가 많아?
순이야, 나 이거 밟을 수가 없어. 떠다니고 있어서.
와, 큰일 났다.
<laughs> 안 돼!
도리 체크 페인트 안 된대요.
<laughs> 순이야, 어때? 그래도 오늘 영화 보러 가서 영화관 탈출하는 거 완전 재밌지?
완전 재밌네.
<laughs> 그럼 도리순이와 함께하는 신나는 로블록스 모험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나는 자동차 타고 갑니다.
도리는 배지 일 등 못했대요.
아, 깨꼬닥.
<laughs>
<laughs>